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부 서울청사에서 교육부의 브리핑이 있을 예정입니다. 내일 있을 수능과 관련한 내용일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을 하루 앞두고 오늘 수험생 예비 소집이 있었습니다. 교육부는 오늘 포항 지진에도 내일 시험을 예정 없이 예정, 예정대로 진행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오늘 오후 두 시 이십구 분쯤 경북 포항에서 규모 오 점 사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지난 경주 지진 이후에 역대 두 번째 규모로 알려졌는데요. 이번 지진은 경북과 경남은 물론이고 부산과 울산, 제주, 서울에서도 건물이 흔들리는 등의 진동이 감지가 됐습니다. 이들 지역에서는 흔들림이 느껴졌다는 신고 전화가 계속해서 이어졌고 일부 지역에서는 통신과 인터넷 장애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지진으로 인한 원전 피해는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됐고요. 한국수자력 원자력은 전국 원자력 발전소를 대상으로 추가 안전점검을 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기상청도 이 지진이 발생하자마자 긴급 재난문자를 발송하고 국민에게 지진 사실을 알렸습니다. 이동 속도가 빠른 이 지진파 피파만을 이용해서 자동 추정한 정보라고 밝혔습니다. 또 최초 지진이 발생한 뒤 포항에서는 규모 이에서 삼의 여진이 계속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여진으로서는 큰 규모 사 점 육의 지진도 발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오늘 문재인 대통령이 긴급 수석 보좌관 회의를 주재하고 포항 지진 상황을 점검하기도 했는데요. 원전을 비롯한 산업시설 점검과 내일 있을 수능시험에 대한 만반의 대비를 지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오늘 이 순방에서 다녀온 즉시 이 보고를 받았는데요. 현장 연결해서 교육부의 브리핑 들어보겠습니다.
총리님의 포항 지역 지진 발생으로 인한 이천십팔 학년도 수능시험 관련해서 발표가 있으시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교육가족 여러분, 그리고 전국의 수험생 여러분, 내일은 이천십팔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을 보는 날입니다. 그런데 오늘 경북 포항에서 규모 오 점 사의 지진이 발생하여 상당한 피해가 보고되었고, 이후에도 지속적인 여진이 발생하여 포항 지역의 많은 학생들과 시민들이 귀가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포항 지역의 수능시험장 총 십사 개에 대한 전수 점검 결과 포항고, 포항여고, 대동고, 유성여고 등 다수 시험장의 건물에 균열이 발생하였고 예비 시험장인 포항중앙고에도 일부 균열이 발생하는 등 그 외 학교도 각종 피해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행정안전부와 경상북도 교육청은 포항 지역의 피해 상황을 파악한 결과 수능시험 연기를 건의하였습니다. 우리 부는 학생의 안전이 가장 중요하다는 점과 시험 시행의 공정성 및 형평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이천십팔 학년도 수능시험을 일주일 연기한 십일월 이십삼일에 시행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지난해 경주 지진의 경우에도 지진이 발생한 다음 날 사십육 회의 여진이 발생한 점도 고려하였습니다. 교육부는 기존의 차관을 반장으로 운영되던 수능시험 비상대책본부를 부총리로 격상하여 운영하면서 수능 시행 연기에 따른 종합적인 대책을 조속히 수립 시행할 계획입니다. 특히 집중적인 시험장 학교 안전점검을 실시하고 피해 학교 외 대체 시험장을 확보하며 학생 이동 계획 등을 수립하여 추진하겠습니다. 또한 대학 및 대교협과의 협의를 거쳐 대입 전형 일정을 조정하고 대입 전형이 차질 없이 진행되도록 만전을 기하겠습니다. 아울러 행정안전부, 경찰청, 기상청, 소방방재청 등 관계 부처청과 지방자치단체에도 수능 시행 연기에 따른 적극적인 협조를 요청하겠습니다. 이 결정은 수험생의 안전을 최우선에 두고 내린 힘든 결정임을 이해하여 주시고 수험생들은 정부를 믿고 걱정하지 말고 일주일 동안 컨디션 조절을 잘하여 안정적인 수능 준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 현재 배석하시면 수능 저 한국교육평가원장님이 계십니다. 그래서 한두 분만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Yonhapnews 이재영입니다. 이미 배부된 문제지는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그 이미 지금 시험장에 대한 출입이 안 되고 있는 걸로 아는데 그 출입 문제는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배부한 시험지는 이제 총 팔십오 개 전국 시험지구에서 이제 보관하고 있는데, 어, 그것은 이미 행정안전부 경찰청에 협조 요청을 해서, 어, 일주일 동안, 어, 지켜질 수 있도록, 어, 일체 불미한 사안이 생기지 않도록 요청하고 있고 그렇게 이제 보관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어, 지금 이제 이미 시험장으로 이제 선정된 학교는 어, 그것을 계속 유지하지만은 그러나 이제 정상적인 학교 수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수업을 하면서 유지하고, 어, 그리고 이제 시험, 음, 다음 일주일 후에 다시 시험을 치를 수 있도록 어, 정비해 나갈 계획입니다.
네, 한 분만. 예, 참.
당장 내일은 어떻게 되나요? 시험지 수습이나 이런 게 사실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은데요.
어, 시험지는 지금 배포가 안 된 상황이기 때문에 시험 지구를 중심으로 해서 지금 보관되고 있기 때문에 그 보관 장소는 그대로 유지될 겁니다.
아직 배부가 안 됐으니까. 예.
그럼 내일은 정상 수업이라는 말씀이시죠?
어, 그렇죠. 지금 바로 이제 각 열일곱 개 시도교육청에 이 조치를 전달을 해서 바로 어,
저기, 부처님, 저 수업, 수업 부분은 아마 학생들은 그대로 휴업을 그대로 유지, 예, 왜냐면은 갑자기 했기 때문에 지금 학교 수업이 안 되잖아요.
음, 음, 아, 아, 예, 예. 음, 음, 음,
그래서 그 보충 수업은 방학 기간을 이용을 하든지 하는 방법성.
음, 음,
고등학교만 휴업인가요? 초등고 다인가요?
시험 장소.
음. 시험장이 있는 학교들이죠. 시험장이 있는 학교들. 예.
저희 그러면 수능 성적 통지일이나 이런 것도 줄줄이 밀리는 건가요? 일주일씩?
어, 저기, 국장. 아, 저기, 원장님께서 그 부분을 좀, 평가 원장님께서.
예.
십이월 육일 날로 되어 있는 성적 통지 시한은 아마 일정을 최대한 조절해서 어, 미뤄지는 시간들을 좀 줄일 예정인데 사정상 부득이하게 며칠이 아마 연, 연기될 거고 대입 전형 전체에 대한 일정도 다시 재조절을 해야 될 거라고 봅니다.
통지일도 미뤄진다는 거죠?
네.
응시자들한테 어떤 방식으로 알려지나요, 이제? 홍보가 되기를.
네, 어, 말씀. 예.
현재 저희들이 그 연락처 같은 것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일단 문자나 이런 부분으로 안내를 할 그런 예정입니다.
예.
예.
이것을, 예, 금지.
그러면 그 고등학교 시험장 지금 포항에 있는 시험장은 다 바뀌나요?
네, 우선, 네, 네. 먼저 우선 제일 먼저 저희가 안전점검을 하게 될 것이고요. 예, 그래서 지금은 저희가 대체 시험장을 일단 마련하는 것이 더 낫지 않겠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여진이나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일 먼저 안전점검을 하고 그 부분을 저희 체크를 하겠습니다만은 지금으로서는 어, 가능한 안전할 수 있는 지역으로 해서 다시 시험장을 마련하는 것이 더 낫지 않겠나라고 보고 있습니다만 점검 결과에 따라서 그 부분은 좀 달라질 수 있을 것입니다. 네.
하나만 더요. 혹시 그러면은 이 일정이 번복되는 일은 없는 거죠?
네네.
앞으로 여진이 오거나 이렇더라도.
현재로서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가능하다면 여진의, 여지가 없는 지역으로 저희가 일단 시험장을 마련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것까지도 열어놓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네, 네.
포항 이외의 지역으로 이제 시험장을 마련하는 것까지.
포항 이외의 지역으로까지. 예, 예.
예.
열네 개 시험장 중에 세 개 학교 옮겨지고 예비 시험장 또 하나 더.
그 보도자료 그 뒤에 있습니다.
음.
네, 뒤에 표.
네.
아, 우선은 포항 지역만 저희가 우선 했고요. 지금 여기 있는 열네 개 시험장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도 여기 밑에 참고 표시 있는 것처럼 그 여진이 있기 전에 저희가 출입이 가능할 때 지금 체크한 것이고요. 여진 이후에는 어떤 상황이 됐는지 지금 학교 자체를 들어갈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확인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까 열 개 이상의 학교는 이제 출입이 통제되고 있다라는 그런 행안부의 보고가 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이 부분은 워낙에 그, 저, 민감하기 때문에 우리 기자님들의 그 협조가 절실히 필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예, 이것으로 모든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밤 늦은 시각까지 이렇게 참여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일로 예정돼 있던 대학 수학 능력시험이 오늘 포항 지진으로 일주일 연기돼 이십삼 일에 시행된다는 김상곤 사회부 총리의 브리핑이 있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잠시 뒤 케이티비 팔삼공을 통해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대학 수학능력 시험을 보는 날입니다. 그런데 오늘 경북 포항에서 규모 오 점 사의 지진이 발생하여 상당한 피해가 보고되었고, 이후에도 지속적인 여진이 발생하여 포항 지역의 많은 학생들과 시민들이 귀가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으로 파악되고 있습니다. 포항 지역의 수능시험장 총 십사 교에 대한 전수 점검 결과 포항고, 포항여고, 대동고, 유성여고 등 다수 시험장의 건물에 균열이 발생하였고, 예비 시험장인 포항중앙고에도 일부 균열이 발생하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부 서울청사에서 교육부의 브리핑이 있을 예정입니다. 내일 있을 수능과 관련한 내용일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을 하루 앞두고 오늘 수험생 예비 소집이 있었습니다. 교육부는 오늘 포항 지진에도 내일 시험을 예정 없이 예정, 예정대로 진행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오늘 오후 두 시 이십구 분쯤 경북 포항에서 규모 오 점 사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지난 경주 지진 이후에 역대 두 번째 규모로 알려졌는데요. 이번 지진은 경북과 경남은 물론이고 부산과 울산, 제주, 서울에서도 건물이 흔들리는 등의 진동이 감지가 됐습니다. 이들 지역에서는 흔들림이 느껴졌다는 신고 전화가 계속해서 이어졌고 일부 지역에서는 통신과 인터넷 장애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지진으로 인한 원전 피해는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됐고요. 한국수자력 원자력은 전국 원자력 발전소를 대상으로 추가 안전점검을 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기상청도 이 지진이 발생하자마자 긴급 재난문자를 내일 있을 수능시험에 대한 만반의 대비를 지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오늘 이 순방에서 다녀온 즉시 이 보고를 받았는데요. 현장 연결해서 교육부의 브리핑 들어보겠습니다.
총리님의 포항 지역 지진 발생으로 인한 이천십팔 학년도 수능시험 관련해서 발표가 있으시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교육가족 여러분, 그리고 전국의 수험생 여러분, 내일은 이천십팔 학년도
발송하고 국민에게 지진 사실을 알렸습니다. 이동 속도가 빠른 이 지진파 피파만을 이용해서 자동 추정한 정보라고 밝혔습니다. 또 최초 지진이 발생한 뒤 포항에서는 규모 이에서 삼의 여진이 계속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여진으로서는 큰 규모 사 점 육의 지진도 발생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리고 오늘 문재인 대통령이 긴급 수석 보좌관 회의를 주재하고 포항 지진 상황을 점검하기도 했는데요. 원전을 비롯한 산업시설 점검과